루드비히 비트겐슈타인 전에도 몇 권의 책을 봤다. 신의 철학자처럼 난해하기도 하지만 현대 철학의 거장이란 사실은 변치 않을 듯. 철학 그 자체를 단칼에 날려버린 것, 어쩌면 철학자가 아니라 극현실주의자다. 보이는 것에 집중했던 그 말할 수 없는 것에 침묵하라던 철퇴. 그렇지만 말할 수 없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의심치 않았던 그는 철학적 범주를 벗어나지 못한 지독한 이데아주의자이자 반철학자란 양면성. 역시 현실과 저 너머의 오묘한 이상 혹은 영적인 실체는 인간만이 갖는 명제적 화두다. 현실적 종교에 식상한 나로선 그 가치와 그 실현을 소망하는 한 신자로서 죽음에 초연한 삶의 자세로 인간 화두의 진지한 삶은 구도자처럼 혹은 광인처럼 지독한 아웃사이더였던 그다. 그럼에도 그가 경건과 거룩한 삶은 아니더라도 참된 인간상을 살았단데 물음표다. 주님 없이 고민하고 해결책이 갖는 그 한계 말이다. 어쩌면 뻔한 결과일 텐데 이 책을 또 읽어야 하는지. 내 안에 도마새끼가 있다.